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여러분들이랑 재밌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 뭐 제가 이렇게 모아놓은 트위터 내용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하고 이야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뉴스들이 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뭐 에드워드 김 AI 체인, 블록 엔트로피, 그리고 이거는 그쵸, testnet 업그레이드 하는 거 관련된 이야기고, 이것도 에드워드 김 AI 체인 블록 엔트로피죠. 그리고 블록 엔트로피 뉴스가 확실히 좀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testnet 업그레이드 하는 거, 그리고 요거는 네, 루나클래식 소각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네, 여기는 이거는 이제 USTC 리페깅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네, 그 정도. 그다음에 또 소각 관련된 이야기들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낸스에서도 이제 소각을 했죠. 6월 1일이니까 그 관련돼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쭉 내용들이 있는데, 이 내용들 뭐 하나씩 좀 순서대로 보면서 지금 이렇게 나오고 뉴스들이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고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가 소각하고 있는 이 루나클래식 6월 1일 됐으니까 바로 이제 공지글이 올라왔습니다. 현재 뭐 루나 이 관련된 내용은 제가 뭐 매번 읽어드리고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은 설명을 해드렸어가지고 뭐 재차 여러 번 읽어봤자 입만 아플 것 같고 여러분들도 뭐 같은 내용 계속 반복해서 읽을 필요 없으니까 전체 소각량이 중요하겠죠. 이제 소각되는 양을 보시면은 12억 6,800만 루나클래식, 네, 12억 6,800만 루나클래식이 이번에 소각이 될 예정입니다. 그 양을 이제 아직 그래프에는 아직 반영이 안 돼 있고 소각이 아직 안 되고 지금 그래프에는 반영이 되고 있지 않지만 그 소각된 양을 보면은 지난달에 소각된 양을 확인해 보면은 네, 여기 보시는 대로 13억 6,100만 루나클래식이 소각이 됐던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보다 한 1억 개 정도의 루나클래식의 소각량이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현재 예전에는 이제 바이낸스에서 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뭐 사고 팔고 했다라면은 이제는 그 루나클래식 구매자들이 이 바이낸스에서 이제 거래만을 하는 것들이 아니고 DApp을 통해서 staking을 하거나 또 DApp 안에서 또 새로운 그런 활용도를 찾고 있고 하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으로 해석을 해도 뭐 전혀 무방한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바이낸스에서 소각하고 있는 양, 그리고 루나클래식 체인 자체, 그리고 DApp에서 소각하고 있는 양이 이제는 차이를 보이고 있죠. 훨씬 더 많은 양을 소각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그런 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AI 체인 관련된 내용인데, 요거는 어제 제가 충분히 내용을 설명을 드렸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추가적으로 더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트위터에서도 이제 블록 엔트로피라고 하는 트위터 계정을 하나 새로 열었어요. 아직 여기 멘트는 하나도 없었지만 그래도 계정이 이렇게 오픈이 됐다. 그리고 이 계정에서 뭔가가 테스트가 되고 뭐 어떤 결과물들이 나오고 하는 것들을 여기에서 공지를 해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올라오는 공식적인 또 블록 엔트로피 관련된 이야기들도 여러분들이랑 이 페이지를 통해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루나클래식 투표가 올라와 있는 내용들을 쭉 모아봤는데, 최근에는 이 투표에 멘트가, 이게 투표 지금 올라와 있는 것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6개나 지금 올라와 있죠. 내용을 보면은 요 내용은 하이스라고 하는 요 사람이 올린 내용인데, 네, 요것도 이제 뭐 루나클래식 리페깅 관련돼 가지고 현재 뭐 어쨌든 리페깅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요것도 제가 시간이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기에 지금 리페깅 관련돼서 하이스라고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긴 했지만 또 다른 방식으로 조금 더 추가된 내용을 이렇게 내용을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제안서를 또 올려놨습니다. 좀 너무 갑작스럽게 올려놔가지고 그 내용은 아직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진 못했는데, 하이스가 올리는 리페깅 관련된 내용, 그리고 요거는 베가스가 올린 리페깅 그리고 unstaking 그 옵션 관련된 내용, 그걸 또 이렇게 올려놨고, 요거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볼 내용인데, 요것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긴 했는데 요거 관련돼서 한번 더 이야기를 해야 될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돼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할 거고, USTC testnet 구성을 한다라는 내용인데 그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리슨 크리스토퍼 해리스가 이제 올려놓은 루나클래식 소각 관련된 내용, 이것도 제가 몇 번이나 소개를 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관련돼서 이 사람도 자기가 이제 투표에다 올릴 거다, 막 카운트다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있더니 결국에 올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올려가지고 소각해야 된다. 소각률 0.5%에서 1.2%로 소각률 변경을 해야 된다 라는 내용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요 내용은 이제 타마시라고 해가지고 일본 사람이 올린 제안서인데 요것도 repegging 관련된 내용입니다. Repegging 관련된 내용이고, 이런 내용들 제가 차후에 또 필요하면은 한 번 더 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 올려놨던 내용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올라온 내용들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올라와 있는 내용, 그리고 처음 제가 뉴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설명해 드렸던 내용, 이런 것들이 좀 어떤 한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다, 어떤 한 방향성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 모습이 충분히 보여져 가지고 그 내용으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전체 분위기는 어쨌든 repegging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Repegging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이 소각도 이 크리스토퍼 해리스가 올린 이 소각 1.2%로 소각률을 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 repegging을 위해서 이런 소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repegging을 하는 방식이나 또 좀 결이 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야기들의 어쨌든 핵심이 될 수 있는 이 USTC testnet을 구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러한 조건들, 이러한 방식들이 결국에는 뭐 이 testnet을 통해서 테스트가 되어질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여기에서 테스트가 진행이 되면은 일정 수준 이상의 그런 테스트가 완료가 되고 사람들에게 신뢰도를 얻게 되었을 때 그 방식이 실질적인 우리 체인에 이제 적용이 되게 될 텐데, 지금 뉴스 그리고 이 투표 내용들을 보면은 아, 지금 루나클래식이 어떠한 방향으로 가고 있고 또 어떠한 현재 위치에 와 있구나라는 것들이 보여질 수 있겠다 생각이 돼서 그 내용을 준비를 했고, 또 오늘 중점적으로 이 USTC test environment라고 하는 요 testnet 구성에 관련된 제안서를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요걸로 볼 거고, 네, 테라클래식 repegging을 하기 위한 USTC 테스트 환경 구축, LUNC 버나미가 올렸던 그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이제 2분기 예산을 일부 사용하여서 L1 팀이 사용할 수 있는 USTC 테스트 환경을 설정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depegging 시뮬레이션의 재현, 또 작성, 또 peg 유지를 위한 전략 테스트 등을 실시를 하겠다. 그리고 L1 태스크포스 팀이 3분기에 계속, 계속 고용되면은 USTC 개발에 집중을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요약을 해놓은 건데 그 내용들 세부적으로 한번 더 볼게요. L1 태스크포스는 2분기에 코즈마즘 업그레이드 parity가 완료된 후 2분기 예산의 일부를 사용해서 L1 팀용 USTC 테스트 환경을 구축할 것을 제안합니다. 네, 테스트 서버를 구성을 하겠다. 구성을 하고 싶다라는 멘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현재 일정에 포함된 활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Testnet 구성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빡세지 않습니다. 지금 testnet 구성하는 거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고, USTC repegging 제안 기법을 테스트하기 위한 커뮤니티 승인을 얻는 것은 루나클래식 생태계에 큰 이점이 될 것입니다. 그쵸. 지금 우리 루나클래식 체인에다가 테스트 없이 그냥 바로 시험을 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본다. 그런데 다시 문제가 터진다. 뭐 그러면 다시 살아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데서 테스트를 해보지 않고 그냥 적용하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실서버에 뭐 바로 진짜 무슨 게임도 실서버에 올리기 전에 테스트를 하는 게 당연한 건데, 이런 돈이 달린 이런 엄청난 프로젝트 안에 테스트 없이 바로 접속, 이렇게 접목을 시킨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또 이런 제안이 실질적으로 구성이 될 수 있게 모두들 우리가 이제 도움을 줘야 되는 거죠. 이 제안은 USTC repegging 아이디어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개발 환경을 구축하는 것을 목적으로 이미 준비된 예산의 승인과 사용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돈은 2분기 때 받은 돈으로 이거 충분히 다 구성할 수 있으니까 뭐 할 수 있게 허락만 해주세요. 그런 멘트입니다. 또한 이 제안은 텍스트 제안이며 현재 추가 커뮤니티 지출을 필요하지 않습니다. 추가 비용은 필요 없다는 얘기죠. 만약 3분기에도 L1 태스크포스가 계속해서 개발하게 된다면은 활동의 대부분은 아마 USTC 개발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죠. UST repegging 되는 게 정말 우리 루나클래식의 숙원 사업이잖아요. 이거 당연히 집중해서 해야죠. 이는 주로 커뮤니티 감독위원회로부터 얻은 피드백에 근거하고 있으며 커뮤니티가 특정한 개발의 최우선 사항 그리고 ecosystem을 보다 잘 재건해 USTC 부활과 테라클래식 공급량의 삭감이라고 한다. 명시적 목표 달성 과정을 강화하기 위한 논리적인 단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까 봤던 그 내용들, USTC repegging, 다시 이제 pegging이 되는 거죠. USTC랑 루나클래식 다시 pegging 되는 것. 그러니까 repeg, 뭐 사람들이 repeg라고 이야기하는 그것. 그리고 테라클래식 공급량 삭감. 그렇죠. 이거 소각 관련된 내용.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일어나는 방법을 지금 우리가 찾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에드워드 김이 이야기하는 AI 체인 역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자기가 찾은 것 같다. AI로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고 열심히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건데, 아까 보셨던 이 뉴스도 아고라에서 투표로 지금 올라가서 사람들이 투표를 하고 있는 내용도 역시 이거와 같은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아주 사람들이 내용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고 명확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USTC 테스트 환경 사용. USTC 테스트 환경은 향후 2분기 성과물 종료 이후 향후 이용 용도로서는 다음과 같은 것이 생각됩니다. 이것들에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무튼 이제 그 사용 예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depegging 시뮬레이션을 재현한다. 일단 루나클래식이 한번 터졌잖아요. Depegging 되면서 지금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벌어졌는데, 이런 것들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이런 상황을 지금 인공적으로 만들어내겠다는 거죠. USTC depegging 이후에 죽음의 나선형을 방지할 수 있는 자본관리 식별. 그러니까 depegging이 일어나는 사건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죠. 만들어야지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는지도 확인해 볼 수 있을 테니까 먼저 그 depegging 사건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mint burn 메커니즘을 남겨 최대 공급량의 상한을 설정합니다. 네. 하여튼 기존에 있었던 그런 일들을 다시 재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클래식과 USTC의 minting, 그리고 민트, 그리고 소각 행동을 확인하기 위한 일련의 거래를 수행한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문서화하고 분석을 해서 이런 인공적인 그런 상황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리고 depeg 시뮬레이션 만들기. 마켓 모듈을 재활성하고 1달러로 repeg를 simulate하기 위한 완벽한 세계 조건을 작성. 네. 그리고 예를 들자면은 뭐 repegging 달성하기까지 뭐 1년 걸린다, 뭐 2년 걸린다, 뭐 6개월이면 된다, 뭐 이런 것들을 네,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필요한 거래량과 이상적인 메커니즘을 결정한다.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이제 사람들에게 방향도 제시하고 방법도 찾고 또 AI를 어떤 식으로 학습을 시킬지도 결정이 되는 부분이니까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 되겠죠. 그리고 이미 공개된 제안에 따라 1달러로 단계적으로 repegging하는 것들을 뭐 실시를 해보겠다, 테스트 해보겠다. 그리고 tax, 소각, 지금 소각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들, 그 소각 전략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테스트를 걸치는 거죠. 거버넌스를 통과한 레드라인 드리프터의 제안의 개념 실증을 개발 중이다. 현재 레드라인 드리프터가 지금 이야기한 그런 제안서를 먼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다. 테스트 먼저 해보자. 그 정도 얘기죠. 그리고 디플레이션 수수료가 적용된 볼륨 기반 전략 사용. 레드라인 드리프터가 제안했던 그 내용입니다. 이 내용도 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USTC peg 유지를 위한 테스트. Pegging을 이제 다시 pegging을 시켰으면은 더 중요한 거는 그 pegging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도 테스트를 해볼 건데, 그거는 USTC peg를 유지하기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 스트레스 테스트를 수행하고 유효한 데이터를 얻습니다. USTC 인센티브의 가능성을 한번 조사해 봅니다. 현재 오라클 모듈의 자금 조달 방법을 검토하고 동시에 USTC staking 옵션을 조사하여 향후 staking 지속 가능성을 확보합니다. 이렇게 전체 제안서의 내용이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제 투표했을 때 여러분 yes 하면은 이거 testnet 만들 거고 no 하면 안 만들겠습니다. 그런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 내용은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정말 뉴스가 정말 이제는 제가 뉴스를 하도 매일매일 다 있는 뉴스 없는 뉴스 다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사실은 뭐 더 이상 나올 뉴스가 없어요. 지금 뭐 다 알려드렸고 여러분들이 이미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모든 내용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 막 속보나 막 긴급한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뭐 모든 것들이 순서대로 흐르기 시작했고 이제 우리가 계획한 대로 하나씩 하나씩 그런 dApps를 밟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이런 상황들, 안정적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현재 루나클래식이 어떤 방향성을 되찾고 있고 어떤 가야 할 길을 지금 찾았다라는 증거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현재 진행되는 일들이 얼마나 잘 진행되는지, 또 그 안에서 어떤 변수들이 생기는지 우리가 좀 주목하고 집중해서 봐야 할 그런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다 알려드렸고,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